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 자, 여기 4차함수가 나왔고 여기는 2차함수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선은 첫 번째 두 도형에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교점부터 구해야 된다. 교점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8x 넘어가면 x4제곱 없어지고 8x는 0. 그러면 x로 묶어내면 여기는 x세제곱 마이너스 8은 0이 되고 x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2에 x제곱 2x 플러스 4 이렇게 될 때 여기에서는 실근 안 나옵니다. 항상 허근 나와. 자, 그러면 교점이 뭐다? 교점이 0과 2다. 그럼 어떻게 하라? 어디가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그림 다 그리려면 시간 많이 걸리잖아. 그래서 어떻게 0에서 2까지 어차피 적분해야 돼. 적분할 건데 여기서 이거 빼 그냥. 이거에서 이거 빼버리면 x 4제곱 빼면 마이너스 8x가 나오게 되고 얘를 적분하게 되면 얘는 4분의 1의 x 5제곱, 5분의 1의 x 5제곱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4x 제곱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에 2, 0을 대입해. 2 대입하면 5분의 32고 2 대입하면 4, 4, 16. 그러면 여기가 5분의 80 맞지? 5분의 80. 그러면 빼버리면 마이너스 5분의 48이 나온다. 마이너스 나왔다는 것은 순서가 뒤바뀌어 있다는 거지, 맞지? 넓이 구하는 거니까 절대값 붙여서 그냥 답은 5분의 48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까지 안 그리고도 쉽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 얘가 음수가 나왔다는 것은 내가 여기에서 얘를 뺐는데 음수가 나왔잖아. 그러면 얘가 더 위에 있다는 거야, 그래프가. 알겠나? 이 그래프가 더 위에 있고 이 그래프가 아래에 있어가지고 음수가 나온 거라고. 됐어. 그걸 이해하고 이렇게 풀면 훨씬 더 빠르게 풀 수가 있다.